할렐루야. 오늘은 신명기입니다. 신명기는 또 다시 반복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말씀입니다. 신명기는 출애굽기 40년, 출애굽의 생활 40년 11번째 달 되는 때에 요단강 동쪽 여리고성이 보이는 모압 땅에 두 달간 머물면서 모세 목사님이 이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성을 함락하고 일곱 족속을 몰아내어 저 땅을 차지하게 되면 너희들이 반드시 이렇게 자녀들을 양육하고 살아야 한다라는 말씀을 세 번에 걸쳐서 반복해서 가르칩니다. 모세의 개인적인 명령이 아닌 하나님께서 직접 이들에게 명령하신 그 말씀을 모세 목사님은 반복하고 또다시 반복하는, 정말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신 말씀, 목적, 그 사명이 이루어지게끔 그 믿음이 이들 출애굽 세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자녀들에게 계속 이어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간절한 말씀이 모세 목사님의 입술을 통하여 신명기의 말씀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신명기의 말씀은 34장의 말씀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세 번의 설교와 다시 한번 후렴처럼 반복하여 다시 정리하여 말씀하는 말씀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1장부터 4장까지의 말씀이 첫 번째 설교가 됩니다. 모세 목사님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쓰임을 받았던 자신의 일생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고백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백성들을 인도하는 사명이 나는 이제 다 끝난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사명은 여기까지다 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죽고 난 뒤에 너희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잘 지켜야 한다는 그 말씀이 1장부터 4장까지 이루어진 첫 번째 설교입니다. 두 번째 설교는 4장 끝부분부터 26장까지의 말씀인데, 하나님의 계명과 규례와 율례, 그리고 특별히 십계명을 중심으로 해서 이 십계명의 말씀을 붙잡고 계명에 어긋나지 않도록 철저하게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세세하게 가르치고 또다시 강조하는 말씀이 바로 이 두 번째 설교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해석해주는 그 말씀입니다.
세 번째 설교는 27장부터 28장까지입니다. 너희 앞에 축복과 저주가 놓여 있다. 너희들이 어떻게 결단하고 마음을 먹고 행동하는가에 따라서 푸른 나무가 무성한 축복의 그 그리심산, 민둥산인 저주의 산 에발산으로 갈라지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심산과 에발산은 마주보고 있는 그런 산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한 산은 풍성한 산입니다. 그런데 에발산은 민둥산입니다. 이 산을 바라보며 너희들이 축복을 받을 것이냐, 아니면 아무것도 없는 같은 땅에서 한 장소에서 같은 시대를 살고 있는데 누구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고 누구는 아무것도 없어 벌거벗은 삶을 살 것인가. 너희들은 이 말씀을 기억하여 결정하고 행동하라 라는 말씀이 세 번째 설교입니다. 마지막 29장부터 34장까지의 말씀은 반복하는 노래에서 우리가 찬송할 때 후렴으로 다시 한번 찬송하는 것처럼 후렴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택한 백성으로 살아야 앞으로 누릴 축복, 또 앞으로 축복의 땅에 들어가 복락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 수 있는가를 강조하는 말씀이 바로 이 신명기 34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의 뜻이 다시 또다시 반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것 전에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또 반복합니다. 이 말씀 앞에 있었던 것 같은데 또 합니다. 또 다시 반복하고 또 다시 반복합니다. 왜 반복할까요? 너무나 하나님의 진심과 마음이 담긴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 이렇게 살아서 축복의 삶을 살기를 원하는데 이들의 모습을 보니까 너무 불안한 거예요. 걱정되는 거예요. 염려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 목사님을 통하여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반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여 전해지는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아멘하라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순종하라고 주시는 귀한 말씀으로 믿고 여러분 정말 순종하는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 목사님의 당부의 말씀을 여러분 이 시간에 진심을 다해서 아멘하며 순종하는 마음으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모세 목사님은요, 이 말씀을 전하면서 지금 출애굽의 세대, 모세 목사님과 함께 출애굽을 하며 광야 생활을 살아왔던 이들 너희들만 하나님의 말씀을 계명을 지키고 그렇게 살아왔던 것에서 우리가 만족하면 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자녀 세대들이 믿음 생활 잘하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규례와 법도를 가르치고 지키게 우리가 그들을 양육해야 우리 이 나라에 미래가 있고 소망이 있다고 강조합니다. 여러분, 특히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게 하고 부지런히 가르쳐 자녀들의 마음에 새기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그 자녀들이 믿음 생활을 잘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영원히 대를 누리며 축복의 명문 가문이 되도록 이루게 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너희들이 선택해서 그 축복을 받든지 안 받든지 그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의 명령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축복을 받아 누리며 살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명령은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것이 아니라 명령은 그대로 순종해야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먼저 구원하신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우리의 가정을 축복의 가문으로, 믿음의 명문 가정으로 만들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이 사명을 온전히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회는 한 영혼이, 한 생명이 태어나기 전부터 그 생명이 다하는 순간까지 함께 하는 것이 목회입니다. 아니, 그 영혼이 생명이 다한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생명에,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것까지가 목회입니다. 세상의 어떠한 일들과 비교할 수 없는 성스러운 목회 사역입니다. 한 아이가 태어날 때에도 축복의 기도를 함으로 그의 영혼이 시작됩니다. 학교에 입학하고 취직을 하고 결혼을 합니다. 또 그들이 결혼을 하여 자녀를 낳습니다. 자녀를 낳고 직장을 잡게 되고 은퇴를 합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생명이 다 하게 되는 그 순간 장례를 합니다. 천국으로 환송하는 그때에도 목회자는 성도의 삶을 지켜보며 그의 영혼을 위해 기도하게 됩니다. 여러분, 장례를 인도하게 되면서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정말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평생을 신앙생활을 잘 하셨는데 천국 환송 예배를 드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한평생을 신앙생활했습니다. 직분이 있었습니다.
평생 교회를 나오며 헌신하며 봉사하며 신앙생활을 잘 하셨는데 당연히 교회가 목사님이 장례의 모든 절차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 환송 예배를 주관해 주실 줄 알았는데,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믿음이 없으면 장례를 교회가 목사님이 인도를 못하게 됩니다. 자녀가 믿음이 없으면. 목사님, 제 장례 꼭 치러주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알겠어요. 권사님, 성도님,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고 대답을 하지만 그 결정은 본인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본인의 믿음으로 가는 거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만 장례의 그 모든 절차는 본인의 믿음이 아니라 자녀의 믿음이더라는 겁니다. 자녀가 결정하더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믿음의 유산을 잘 물려주셨습니까? 그냥 교회 나가니 라고 말하는 것에서 우리의 사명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과 규례, 어머니가 만난, 아버지가 만난, 할아버지 할머니가 만난 그 하나님의 만남의 그 사건을, 그 만남의 경험을 들려주고 그들의 인생에, 그들의 마음에 새겨지도록 여러분 남겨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가 지나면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분명한 이유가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명절입니다. 여러분, 은혜로운 명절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자고 계속해서 반복하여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기도로 준비해야 하는 이유가 지금 이 오늘의 신명기의 말씀 가운데 듬뿍 담겨 있습니다. 명절에는요, 자녀들이 부모님께 찾아옵니다. 명절에는 자녀들이 부모님의 안부를 묻습니다. 1년에 몇 번 안 되는 황금 찬스입니다. 야구에 보면 싹쓸이 안타가 있습니다. 만루 홈런이 있습니다. 이 명절의 기간이 여러분에게 만루 홈런을 치는 여러분 그 믿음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매일마다 기도하고 있었다. 내가 정말 축복하며 너희들을 이름을 부르며 1000번째의 제단을 쌓으며 예물을 드리며 너희들을 위해서 어미가 기도했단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기도했단다 라고 여러분 이번 명절에 꼭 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이 명절을 위해서 기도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정말로 기도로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야, 기도로 준비해야 여러분의 마음이 담대해집니다. 자녀들에게 이런 말을 하고 여러분들이 함께 예배하자, 내가 너희들을 축복하겠다, 그러면 여러분 자녀들이 내 아버지 어머니라고 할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평생 살아왔던 습관과 방식이 있기 때문에 다른 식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이 먼저 기도로 준비해야 합니다. 기도로 준비해야 하나님께서 그 상황, 그 순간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 도와주십니다. 여러분에게 모세 목사님께서 반복하고 또다시 이들에게 명령을 하고 숙제를 냈던 것처럼 저도 우리 힐탑의 성도들에게 가정마다 숙제를 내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인가가 되지 않은 가정들이 있습니까? 이번 명절에 한번 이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식사를 할 때 아버지가 어머니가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하겠다, 대표 기도하는 것을 목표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일을 위해서 여러분이 기도로 준비하십시오. 아직 부모님이 믿지 않지만 자녀들만 신앙생활하고 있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함께 식사하시고 부모님을 꼭 안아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숙제입니다. 꼭 안아주시면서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라고 꼭 안아주시면서 이 말씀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아무도 아멘을 안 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안 하던 걸 하냐고 어색해 하시면 이렇게 대답하십시오. 목사님께서 내주신 숙제입니다. 인가가 되었으나 아직 예배를 드리지 않는 가정이 있습니까? 여러분, 내가 만난 하나님을 자녀들에게 꼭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모세 목사님의 당부를 기억하십시오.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온 가족이 예배를 드리는 가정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손주들까지 돌아가면서 1년 동안 감사했던 감사의 고백들과 기도의 제목들을 나누십시오. 그리고 자녀들을, 손자, 손녀들을 꼭 안아주십시오. 그리고 그들을 위하여 축복의 기도를 해주십시오. 그리고 가능하면 단체 사진까지 찍으시기를 바랍니다. 단체 사진 찍으시고 교구 전도사님들에게, 목사님에게 저 숙제했습니다 라고 인증사진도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위해 신앙생활합니까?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제는 자녀들에게 부모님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믿음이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시고 알려주셔야 합니다. 전해주어야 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 단계씩 이번 명절에 이 단계를 도전하시고, 이번 명절에 이 숙제가 끝나면 다음 단계, 다음 단계로, 다음 단계로 하나씩 한 단계씩 여러분 숙제의 단계가 올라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숙제는요, 제가 내는 숙제가 아니라 모세 목사님께서 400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드린 숙제입니다. 제가 2021년 버전으로 바꾼 것뿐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믿음을 물려주어 믿음의 명문 가정이 되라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인데, 가만히 있어서 저와 여러분이 가만히만 있으면 그 일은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번 명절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이번 명절이 절호의 기회다.
꼭 기도로 준비하시고 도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드립니다. 이스라엘의 자녀들에게 마음에 새기는 믿음의 교육 잘못해서 망해버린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엘리 제사장의 가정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2장 12절 말씀에 보니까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라고 말합니다. 여호와를 안다는 것은 지식적으로 안다는 뜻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의 규례를 순종하고 여호와의 제사를 존중한다는 뜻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엘리 제사장의 아들입니다. 이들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그 믿음의 유산을 따라 그대로 순종하여 살기만 하면 그들도 계속 하나님의 거룩한 직임을 이어가는 삶을, 가장 거룩한 성스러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텐데, 그들은 그 아버지의 일들을 사사로운 것으로, 세상적인 것으로, 입에 담기 어려운 못된 행실로 살아갑니다. 그의 아버지 엘리 제사장도 자녀들의 그 못된 행실을 고치지 못하고 가르치지 못하고 모른 척하며 내버려 두게 됩니다. 그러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법궤를 부적처럼 여기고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법궤를 자신 것인 양 앞장 세웠다 빼앗기고 말아버립니다. 그리고 그 전투에서 두 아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 소식을 듣게 되고 엘리 제사장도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은요 시대가 참담하기 그지없는 시대입니다. 가장 심각한 것이 바로 믿음의 위기입니다. 이전까지는 부모님께서 신앙이 있으면, 믿음이 있으면 자녀들도 당연히 의례껏 주일에 교회에 나와 각자의 교회 학교로, 중고등부로, 청년부의 예배로 드렸습니다. 주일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요, 지금의 시대는 솔직히 말하면 부모님 때문에 자녀들이 교회를 나오는 것은 초등학생 때까지입니다. 초등학생 때까지는 자녀들이 부모님 체면을 봐서 교회에 나와줍니다. 그런데 중고등학생이 되면 이제는 집안의 결정권들이 자녀들에게 더 넘어갑니다. 이제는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쩔쩔맵니다. 자녀들의 눈치를 봅니다. 아들아, 딸아, 공부만 잘해라.
이전 세대에는 고3이 되면 주일에도 자율학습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담임 선생님이 전화를 해서 학교에 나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권사님들 어떻게 하셨죠? 정말 믿음 좋았던 우리 믿음의 부모님들은 담임 선생님을 만나서 대학 못 가도 좋습니다. 우리 자녀는 주일 성수해야 합니다. 아멘. 아무도 아멘을 안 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 부모님들은 이렇게 자녀들을 키우셨습니다. 대학 못 가도 좋습니다. 주일 성수가 더 중요합니다. 이렇게 말하면요, 선생님이 아무 말도 못하시고 그래, 너는 나오지 말아라. 그런데 지금은 자녀에게 좋은 대학 가고 나중에 신앙생활해도 된다고 부모가 먼저 자녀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원하는 대학과 직장에 취직을 합니다. 장성하여 출가하고 살고 있는 자녀들, 여러분 지금 어떻게 신앙생활 잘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나는 고생하더라도 너는 잘 돼야 한다는 70, 80년대의 개발 시대의 부모님의 그 교육의 방법이 신앙생활에까지 들어와서 주일에 교회에 나와 혹 하나님이 벌을 주시면 내가 받을 테니 너는 공부만 열심히 해라 라고 그 시합을, 그 시간을 타협을 시켰던 부모님의 말들이 자녀들에게 어느 순간인가, 아, 신앙생활은 그렇게 해도 되는 거구나, 시간 남으면 교회 가는 거구나, 공부를 위해서는, 취직을 위해서는 어떤 바쁜 일이 생기면 이것부터 해도 되는 거구나, 교회는 시간 날 때 가도 되는 거구나 라고 하는 부모님으로부터 배운 안 좋은 습관이, 안 좋은 기억이 우리 자녀들의 삶 가운데 박혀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또 자녀들이 얼마나 코로나19 시대를 우리가 함께 살아가면서 얼마나 말들을 우리에게 아픈 신앙의 이야기들을, 반신앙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말로는 자녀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제가 너무 안타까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오늘의 현실이, 우리의 가정이 이렇다 한다 할지라도, 실수했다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이번 명절의 시간을 놓고 여러분 정말 회개하는 심정으로 사명감을 갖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시간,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 가운데 가장 훌륭한 믿음의 명문 가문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정입니다. 믿음 교육, 신앙 교육을 정말 잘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삭에게로 이어집니다. 이삭의 믿음이 야곱에게 이어집니다. 야곱의 믿음이 요셉에게 이어집니다. 참 놀라운 사실은 야곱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주셨던 축복의 말씀과 이들이 살아왔던 그 인생의 여정들과 위기와 어려움의 순간 가운데 헤쳐나가는 그 방법이 어쩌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그들의 이름을 바꾸어서 읽어도 크게 달라 보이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한 믿음, 한 마음, 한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들 이삭에게, 이삭의 믿음이 야곱에게, 야곱의 믿음이 요셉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요셉에게는 날마다 유혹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는데, 날마다 권력의 유혹이 있고, 날마다 여자의 유혹이 있고, 날마다 물질의 유혹이 있고, 날마다 위기에서 벗어나고 싶은 그 유혹이 있는데, 그때마다 세상의 방법으로 내 눈에 내 정욕에 좋은 대로 뜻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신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요셉은 그 위기를 이겨내더란 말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자녀들이 이러한 인생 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그들에게 신명기의 이 말씀, 여호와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게 하라. 여러분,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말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 이어지니까 믿음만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축복도 따라옵니다. 축복도 이어집니다. 아브라함의 축복이 이삭에게, 이삭의 축복이 야곱에게, 야곱의 축복이 요셉에게로 흘러가는 축복의 가문이 됩니다. 말씀을 제가요 잘 봤더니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아브라함 때, 아브라함이 살아있는 동안에 다 이루어지지 않았더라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잘못된 겁니까? 실패한 겁니까? 안 이루어진 겁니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은 야곱이 살아있는 동안에 누리지 못했다 할지라도 그 이삭에게 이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축복하셨던 그 약속의 축복이 이삭이 살아있는 동안에 다 누리지 못했으나 누구에게 이어집니까? 야곱에게 이어졌습니다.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그 축복이 야곱이 살아있는 동안에 다 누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그의 자손들에게 이어졌습니다. 요셉에게 주셨던 그 축복이 430년간 애굽 땅에서 요셉의 이름 때문에, 요셉에게 주셨던 축복 때문에 그의 후손들이 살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주셨던 그 축복을 여러분에 대해서 멈추는 여러분 그 안타까운 일이 나타나서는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셨던 그 은혜, 여러분이 체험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셨던 그 놀라운 축복도 모두가 다 자녀에게 이어져야 합니다. 이어집니다. 우리가 오늘 이 모세 목사님께서 반복하고 또다시 반복하며 당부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듣고 행하고 가르칠 때 우리 자녀들에게 그 놀라운 믿음과 그 축복이 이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예배 생활에 성공한 사람입니다. 이삭은 헌신 생활에 성공합니다. 야곱은 기도 생활에 성공합니다. 요셉은 경건 생활에 성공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처럼 예배 생활에 성공하고 헌신 생활에 성공하고 기도 생활에 성공하고 경건 생활에 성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약속의 땅에 들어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명기의 말씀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들의 믿음으로 갖고 다짐하며 살아야 했던 그 다짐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경외하라는 말씀은 받들어 섬긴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신다 라는 생각을 갖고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신다고 하면 여러분, 지금 이 예배의 시간 어떤 자세로 예배를 드릴까요? 아니요, 하나님이 나를 지금 지켜보신다는 생각 잠시 내려놓고, 만약에 여러분의 손주들이 5살짜리 꼬맹이가 여러분의 지금 옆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다. 할머니, 지금 예배 드리는 시간이죠? 할아버지, 내가 사랑하는 꼬맹이가, 손주가 내 옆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이 예배 드리는 그 자세, 예배 드리는 그 모습, 그 손주가 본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어떠한 자세로 예배 드리시겠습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바짝 정신이 차려질 것 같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지켜보고 계시는데, 시퍼렇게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고 하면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떨까요? 예배의 자세는 어떨까요? 우리의 인생의 자세는 어떨까요? 하나님 앞에서 모든 관심이 하나님께 집중되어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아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인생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고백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와 날마다 가까이 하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기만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가까이 가기만 하면, 하나님을 향한 갈망과 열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축복을 우리 자녀들에게 대대로 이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말씀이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저녁은 우리가 또 가정예배로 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집에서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정말 예배 드리시길 바랍니다. 그 시간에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여러분의 하나님의 만남의 그 사건을 여러분 고백하십시오. 이야기하십시오. 아이들과 함께, 자녀들과 함께 찬양하고 성경 읽고 내가 믿고 예수 믿고 살아온 신앙의 간증을 들려주며, 아버지는, 어머니는, 할머니는, 할아버지는 내가 너희들에게 정말 바라는 것이 공부 잘하는 것도 원하고 좋은 곳에서 일하는 것도 원하지만 그것보다 더한 것, 하나님 정말 예배하는 삶, 그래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의 제목을 나눌 수 있는 엄마와 아빠와 아들과 딸과 우리 가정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여러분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다 컸어요. 알아서 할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 여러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안타까운 일들이 나타날지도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우리는 모두 함께 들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우리가 입성하는데 천국잔치가 벌어지는 가장 기쁘고 가장 위대하고 가장 멋진 모습으로, 행복한 모습으로 우리는 그 가나안 땅에 입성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자녀들이 함께 걸어가야 합니다. 홀로 걸어가면 그 길은 너무나 외롭습니다. 우리 자녀들과 함께 손잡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배하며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고백하는 믿음의 명문가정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